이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 수익 내게 됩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돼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급등하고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들, 현재 이 종목에 크게 물려 있거나 막 불안하신 분들, 또 계좌가 계속적인 손실로 녹아내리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시장은 결국 대응을 통해서 충분히 수익으로 나올 수 있고, 그와 관련해서 같이 매매 대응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영상 진행 순서는요, 재료와 뉴스 체크 이후에 핵심 모멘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이후에 차트를 통해서 매수가와 매도가를 찾고 이 대응 타점을 통해서 대응 전략까지 핵심적으로 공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이슈가 된 게 뭐냐면 우크라이나 댐이 붕괴가 된 부분에 대해서 러시아의 소행이 확실시되고 있다는 점이죠. 이와 관련해서 지금 댐이 붕괴돼서 수몰되는 인구만 하더라도 십만 명 단위입니다. 이렇게 지금 댐이 무너짐으로써 수몰 인구가 생겼고, 결국 이 수몰 지구에서도 어떤 영향들이 있냐? 첫 번째 뭐냐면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세계 식량의 기지입니다. 대략적으로 전 세계 밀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는 우크라이나에서 이 밀이라는 건요, 결국은요, 주식과 관련된 서양권의 핵심적인 식량 안보 위기를 맞이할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 암모니아 공장에서 뭘 생산해요? 바로 비료입니다. 비료. 비료는 곡물 생산의 핵심적인 재료죠. 그와 관련해서 두 가지 악재가 터지면서 오히려 곡물 관련주에서는 크게 호재로 재료 모멘텀이 올라갔다라고 알 수 있는 겁니다. 첫 번째 뭐가 있어요? 우크라이나 댐 붕괴에 관련된 식량 관련 이슈. 두 번째, 기존에 흑해 곡물협정이라는 걸 했습니다. 흑해 곡물협정이 뭐냐면 제가 자세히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흑해 곡물협정이라는 건요, 이 우크라이나에서 오대 사항을 통해서 흑해를 거쳐서 이렇게 빠져나가 가지고 아프리카에 식량들을 수출을 합니다. 수출. 그리고 여러 가지 재료들을 수출함으로써 전 세계의 식량 가격이 안정화될 수가 있는데, 지금 세계의 곡창지대라고 불린 이 우크라이나에서 곡물협정을 통해서 이렇게 운반되던 바로 식량들이 지금은 어때요? 러시아가 이 오대 사항을 때려버리고 그 다음에 이 중간 지역으로 만들었던 턱 튀르키예 이 수출 공동조정센터마저도 어때요? 위험에 다다르면서 계속적으로 선박들이 출하하지 못하고 대기하는 사태가 이뤄지고 있는 거죠. 지금요, 첫 번째 이 댐 붕괴에 관련된 전 세계 식량의 재난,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가 있느냐, 이렇게 곡물협정이 계속적으로 연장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계속적으로 싸우게 됨으로써 이 안정적인 수출 항로 자체가 위험하게 됐다. 결국 이러한 불확실성은 어떻다? 곡물 가격 상승의 크나큰 트리거로 작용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식량 관련 이슈 관련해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흑해 곡물 협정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하면서 이 항로나 그 다음에 수출 제한이 되는 부분. 세 번째 뭐냐면 뭐가 있어요? 댐 붕괴. 아주 근원적인 이유죠. 네 번째 뭐냐면은 이제 암살 시도. 이런 부분들, 이러한 전체적인 모멘텀은요, 한순간에 없어지지 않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는 재료고요. 중장기적인 계속적인 불확실성을 가져다 줄 겁니다. 결국 식량 관련된 종목에서는 계속적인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 곡물 관련 주, 주중에서는요, 첫 번째 사료, 한일사료, 미래생명자원, 한탁, 그다음에 신송홀딩스, 누보, 이렇게 대표적으로 먼저 움직이고 있고요. 이런 대표적인 그룹들이 한번 순환매를 거치고 나서 이제 이 차 그룹인 사조동아원부터 팜스토리, 고려산업까지 전체적인 곡물 관련주들의 모멘텀은 상승 추세에 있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대외적 환경에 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뭐냐면요, 흑해 곡물협정 관련해서 잘 수출되던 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계속적인 분쟁을 통해서 이 막아버린 거예요. 수출길을. 배를 막고 대기시키는 겁니다. 방해하고요, 못 가게 하고 이 곡물협정 자체가 위태롭게 되는 거죠. 이 협정 자체가 여러 번 재연장됐는데 아예 이 협정 자체가 무효화되게 되면은 전체적인 이 곡물 관련주들은 미칠 듯한 다시 한번 성장세를 보이게 될 겁니다. 결국 전 세계적인 이 곡물 위기, 식량 위기에서 단순, 단시간 내에 사라질 악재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장기적인 모멘텀은 결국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곡물 관련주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포트폴리오에 관심 종목 또는 분할로 접근하셔야 된다 라고 강조드립니다.
지금 기존의 우크라이나 드론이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을 암살했다는 계속적인 시도, 그리고 이러한 분쟁을 통해서 흑해 곡물협정 자체가 불안해지는 대외적인 요소, 그 다음에 플러스 댐 붕괴와 함께 이어지는 이 곡물 관련 수출길에 대한 불안감, 결국은 모두 식량 관련 안보들에 관련된 문제고요. 이 식량 관련 주들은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끝나지 않는 한 계속적으로 불씨를 남겨두는 상태다. 언제든 치고 올라갈 수 있고 지금도 차트상으로서 대상승 추세의 주요 구간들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요 식량 관련 종목들은요, 포트폴리오에 관심 종목으로 반드시 넣어둬야 되고, 핵심적인 모멘텀은 현재 중장기적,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지금 차트를 한번 체크하고 나서 계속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생명자원의 현재 차트 모습입니다. 미래생명자원 차트 한번 봐보시면요, 지금 전체적인 저점은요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고점 또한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대략적으로 이런 걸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상승 채널링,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전체적인 지금 모멘텀 자체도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요인들로 가득 차 있죠. 단시간 내에 해결할 수 있는 재료들이 없습니다. 결국 중장기적으로 핵심 모멘텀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현재 차트를 통해서 추세와 지지와 저항 구간을 알아봄으로써 대응 타점을 알고 대응 전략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차트상 기존의 하락 추세였던 부분들을 대략적으로 삼천육백부터 사천오백 라인의 이 박스 구간을 만든 이후에 세력들이 밥그릇 패턴이라고 이야기하죠. 추세를 상승으로 돌리는 패턴으로 전환했습니다. 그 강력한 근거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저점을 올리는 파동이 나왔고요. 이후에 세력들의 선행지표라고 불리는 이 오비브이 지표 자체에서 이렇게 상승 시그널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상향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추세가 절대 꺾이지 않았고요. 상대 강도 지수라고 불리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도 이제 다시 한번 바닥 구간을 지지하고 상승으로 꼬리를 올린 상태입니다. 이러한 거래량과 그 다음에 오비브이 지표, 알에스아이 지표까지 전체적으로 세력들이 컨트롤하고 있고 상승 추세라는 명확한 근거가 나와 있는 상태죠. 그렇다면 핵심 지지라인과 저항 구간을 통해서 우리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지지라인 같은 경우는요, 대략적으로 육천오백 라인의 중심선이 있고요. 이 중심선을 지지한다면 다시 한번 계속적인 상승 파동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 육천오백에서 육천삼백 구간의 핵심 지지 구간, 눌림이 나온다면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될 타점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저항 구간 같은 경우는 보시면요, 일 차적인 지금 저항 구간 칠천팔백 구간을 매물대 어때요? 매수를 통해서 현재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지켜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 일 차 저항 구간에 대해서 걸려 있기 때문에 지금은 눌림시 매수 전략으로 가야 되고, 지금은 당장 매수하기보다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 매물대 있죠. 이 핵심 매물대 상승 이후에 눌림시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확대하면 주봉상 주요 구간은 어디냐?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일만 구간. 바로 여기가 이 차 공략 타점이고요. 전체적으로 주봉에서도 지금 오천 원 구간의 주봉 추세선 이십일선이 현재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걸 전형적인 뭐라고 이야기해요? 네, 역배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현재 상승 추세로 이어지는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요. 지금 일봉만 좀 작게 본다 하더라도 어때요? 저점을 전형적으로 높여주고 고점을 높여가는 상승 채널링 파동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요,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을 알아볼 건데요. 세력들의 평단가와 함께 매집량을 통해서 매물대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와 관련돼서 파동 체크 이후에 신규 매수할 자리, 그 다음에 보유자들을 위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물량, 비중을 늘릴 자리, 그 다음에 목표가 일, 이, 삼 차 목표가까지 분할 타점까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핵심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서 짚고 넘어갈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현 종목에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하여 미리 종합대책을 만들어 놨습니다. 핵심 타점에 대한 타이밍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십 페이지가 넘는 분량으로 대응 전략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초등학생도 따라올 수 있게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대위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게 되면요, 결국 수급만 꼬이게 되고 갈 종목도 늦게 가거나 한마디로 흔들다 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딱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대응 전략 자료는 어떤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음 화면 보시면요, 대응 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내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종목에 대한 성격과 그 다음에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정말 초등학생도 따라하기 쉽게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그냥 대놓고 적어놨죠. 그러면서 이 해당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깔끔하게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기업 개요와 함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상 주요 진입 구간, 그 다음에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 그리고 일 차 매도와 이 차 매도 등 각각 매수 매도 대응에 대한 타점에 대해서 그 관련 차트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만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셔도 수익 나는데 전혀 지장이 없죠. 추가적으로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국내외 해외 증권사 무려 이십여 개가 넘는 증권사들의 종합분석자를 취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이런 평균 목표 주가에 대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현실적인 목표가를 분석해놨죠. 그래서 또한 뉴스 기사 엠바고 정보를 포함해서 기존에 정보가 없어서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있던 투자자분들을 위하여 이런 미공개 정보 등을 포함하여 공유하고 이를 통해서 합리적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세력들의 매집량 평단가 산출, 그리고 주요 파동의 목표가까지 세부적으로 자료를 구성해놨고 이런 자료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대응 전략 자료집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 종목명 정확하게 기재하셔서 문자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백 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인원들이 신청을 하셔도 제가 모두 다 도움을 드릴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정말 필요하시면 지금 당장 이 번호로 종목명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신청 접수돼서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런 자료를 왜 발송해드리냐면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통해서 주식 유튜버로 성장하는 게 제 목표고요. 대응 자료 받아보신 이후에 만족하셨거나 또는 수익이 나셨다면 구독과 그 다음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한 시간 이내에 아홉 시에서 열 시가 되겠죠. 이게 딱 한 시간 이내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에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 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공팔 시 삼십 분부터 공구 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일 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일 차, 이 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일 차부터 삼 차 지지선, 그 다음에 일 차부터 삼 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